어? 아씨 뭐야. 아, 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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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살려줘. 아, 요. 네, 안녕하세요. 노을밑입니다. 요즘 미세먼지가 심하다는데 외출하실 때 마스크 하나씩 꼭 챙겨 다니시는 거 잊지 마세요. 그럼 재밌게 봐주세요. 고고싱. 네, 이제 랭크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? 진정한 고수라면 상관없음. 나는 모든 라인을 가겠다. 이런 의미에서 하는 건 사실 아니고 <laughs> 그냥 빠르게 하고 싶어서 그런 것 뿐입니다. 감사 감사. 이거 잡고 이제 블루 가면 되겠다. 이거 피로 왜 이렇게 많이 달지? 아, 교환해야겠네. 설마 제이스일로 쏘진 않겠지? 만약에 진짜 쏴서 죽으면 레전드. 오케이, 빠른 도망 집으로. 와! 오! 자, 일단 신발을 사죠. 신발이 있어야 람머스의 발을 보호해주기 때문에. <laughs> 진짜 깜짝 놀랐네. 와. 네, 우디를 다 봤어요. 이제 top이나 미드 갱 가겠네. 나도 블루 먹고 바로 갑니다.
어? 아씨, 뭐야. 티티티티티. 아, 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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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살려줘. 아, 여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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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, 딱 와. 오케이, 나이스. 오케이, 좋고요. 오, 레드불까지 감사, 감사. 아, 이거 아니까 그냥 두꺼비 먹고 귀환 한번 하자. 뭐니, 이렐리아 또 뭐니? 아, <laughs> 나이스 폴. 좋아요. 에, 두꺼비 먹혔네. 그냥 귀환. 간다. 블랑, 블랑, 블랑카. 준비됐지, 준비됐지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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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나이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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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뚜. 어디가 탑 가네. 그럼 나도 탑으로. 제발, 제발. 그냥 지나가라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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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오예, 나이스. 딱 이렐리아 딱 각이네. 이래 딱 숨어 있다가 빠생. 안돼, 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 블랑, 블랑, 블랑카 내가 간다. 귀여운 옷비를 녀석. 어디 숨었나? 꼭꼭 숨어라. 우디르가 요 있네. 바위게 잡고 위에 나서스 좀 갱을 가줘야지.
간다, 서스, 서스, 일어서스. 아, 따봉충. 아, 빡쳐. 아, 자꾸 만다, 진짜. 따봉만 했어도 그냥 갈라 했는데, 따봉충 녀석. 오, 어디로, 어디로, 어디로. 아, 역시 우디르라고 태세전환 겁나 빠르죠. 도망가, 자식아. 친님, 레드, 레드. 아이고, 는 내가 먹기. <laughs> 안돼, 애쉬야, 가지마. 아, 렌타 타고 가나요? <laughs> 이걸? 이걸? 아, 애쉬 타고 가다가 받쳤다, 받쳤어. 교통사고인데? 와, 잘하네, 친구들. <laughs> 매잘, 매잘. 멋지다, 르블랑. 와, 일반에서 봤어도 랭에서 보게 될 줄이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안녕? <laughs> 바로 애쉬까지. 에타의 뒤를 노린다. 어? 이렐리아가? 아, 언제 왔지? 띠용. 블랑카씨, 어서 와서 블루를 드세요. 아, 는 또 내가 먹기. 아, 아기 상어 뚜루뚜뚜뚜. 귀여운 뚜루뚜뚜뚜. 간다! 간다, 곰벌레, 간다!
어! 소스. 드세요. 간다, 간다, 진, 진, 간다, 진, 진짜 간다, 진. 아오. 이렐리아 녀석, 거기서
사이즈 사이즈 때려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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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봐.
아, 완벽한 구르기. <laughs> 우물로 다 들어가죠. 오케이. 람머스가 재밌네요. 괜찮은 챔프네. 종종 이용해야겠습니다. 람머스가 잘했다. 그래. 수고하셨어요. 르블랑도 잘하긴 했어.
네, 오늘 노을밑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방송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 그럼 즐거운 하루 되세요. 안녕.